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김윤기의 바이블레이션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 보면 크게 세 가지 코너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쉽게 배우는 성경 시리즈, 그리고 두 번째가 신앙 Q&A, 그리고 세 번째가 자기성장, 자기개발이죠. 제가 일전에 자기개발, 자기성장에서 말 잘하는 법에 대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글 잘 쓰는 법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목사님이 글을 정말 잘 씁니까? 라는 의문이 드시겠죠? 제가 그래도 국어교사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세대 대학원에서 우수 논문상을 받았습니다. 제 자랑이 아니고요. 자격은 좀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조금 더 쉽게 글 잘 쓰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글을 잘 쓰려면 다들 말하지만 이건 진리입니다. 많이 읽어야 됩니다. 글을 잘 쓰려면 첫 번째는 다독이라고 해야 되죠. 다독. 다독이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라는 거는 한계가 있어서 들어온 표현이 많지 않으면 나가는 표현도 적어요. 글을 잘 쓰려면 어휘력이 있어야 되는데 어휘력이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죠. 많이 읽어서 좋은 표현들을 많이 담아둬야 되겠죠. 내가 많이 담아둬야지 나갈 것이 있다는 것이죠. 인풋이 없는데 어떻게 아웃풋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독이 매우 중요하다. 두 번째는 많이들 강조하는 건데 다작이죠. 다독 다음에 다작. 많이 써봐야 되죠. 글을 완벽하게 잘 쓰려고 하는 것보다는 계속 쓰는 훈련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일기를 매일매일 꾸준하게 쓰는 사람이 글을 잘 쓸 수밖에 없고, 설교문을 매일매일 쓰는 사람들이 글을 잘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사님들 중에서도, 저도 뭐 젊은 목사이지만 설교문을 간단하게 쓰지 말고 풀 스크립을 쓰는 훈련을 계속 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다독, 다작. 자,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고요. 제가 이제 좀 다른 얘기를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얘기들은 제가 그동안에 설교문을 쓰면서 나름대로 글을 쓰면서 터득한 방법입니다. 서론과 결론은 마지막에 쓰십시오. 항상 서론과 결론은 마지막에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할 거예요. 그지만 우리가 습관적으로 서론이 진도가 안 나가거든요. 서론 진도 안 나갈 때는 건너뛰십시오. 뭐 갑자기 임팩트가 있는 서론이 떠오르지 않는다. 그럴 때는 건너뛰는 게 좋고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글을 쓰기 전에 구성을 먼저 하십시오.
스케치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글이 진도가 안 나가는 이유는 머릿속에 구성력이 약해서 그래요. 구성력이라는 말은 3대지라면 1, 2, 3, 또 기승전결이면 기승전결, 도입, 전개, 절정, 결말 이런 어떤 형식에서 탁탁탁 들어오는 이 구성력. 글을 쓸 때 이 키워드들이 탁탁탁 정리되어 있지 않으면 글이 진도가 잘 안 나가지 않고 또 산발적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필문학 입문이라는 책이 있는데 제가 그 책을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저는 그 책에서 엄청난 인사이트를 받았습니다. 제 설교문, 그리고 제가 설교할 때 정말 많은 도움을 받은 책이 수필문학 입문입니다. 태학사에서 나온 책이고 아주 오래전에 나온 책인데 우리나라 수필문학의 대가가 한 명 있는데 그분이 윤오영 씨입니다. 윤오영. 지금 돌아가셨어요. 작고하셨는데 그분이 쓴 책인데 많은 사람들이 몰라요. 근데 이 책이 왜 기가 막힌 책이고 정말 제가 글 쓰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하냐면요. 이 책에 이런 말을 합니다. 명문장은 10년의 교양에서 비롯된다. 명문장은 10년의 교양에서 비롯된다. 그러니까 정말 좋은 한 문장이 그냥 단번에 나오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오랫동안 살아온 삶의 결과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 윤오영 씨가 몇 가지를 얘기하는데 그분은 수필문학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린 분인데 그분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감의 비유를 하거든요. 감에. 글을 감으로 비유해요. 감. 보통 우리가 떨감은 맛이 없어 버리죠. 근데 단감은 잘 익었기 때문에 먹죠. 근데 그분이 말하는 글의 최고봉은 당연히 떨감은 아니고요. 그리고 단감도 아니에요. 그분이 최고봉으로 생각하는 글은 어떤 글이냐면요. 곶감. 물론 곶감은 어르신들이 좋아하죠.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좋아하죠. 그런데 곶감의 그 농축된 단물이라 해야 되나? 겉보기에는 시득시득 말라 보이지만 하얗게 시설이 앉고 하얀 시설이 앉고 그거 먹었을 때의 그 감의 그 농축된 것들, 글을 쓸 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써야 된다는 것이죠. 설익게 글을 쓰는 것이 아니고 글이 아주 녹아져서 한 문장 한 문장이 마치 하얀 시설이 내린 것처럼 뽑았을 때의 기가 막힌 문장들. 자, 이런 글을 쓰려면 단기간에 못 씁니다. 정말 에너지가 많이 투자되고 좋은 어휘를 선택하기 위해 애를 써야 되고요. 그래서 태백산맥의 작가인 조정래, 소설가 조정래 씨는 제가 조정래 씨 책을 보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는데 그분은 일물일어서를 주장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의 사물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은 하나의 단어밖에 없다. 일물일어.
그래서 정말 딱 맞는 문장을 끌어오기까지 엄청나게 고심한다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같은 표현인데 곶감이 최고봉의 글이다, 일물일여설이다, 이런 모든 표현들은 정말 기가 막힌 문장, 딱 맞는 문장을 쓰기까지 엄청나게 고민하고 고민해서 써내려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글을 잘 쓰는 사람들의 공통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지켜가면서 글을 쓰면 좋은 글을 여러분들도 쓸 수 있다. 또 이런 글을 쓰면 글 잘 쓰는 사람이 말도 잘해요. 설교도 설교문을 잘 쓰는 사람이 설교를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